Let's go, let's go. 깜짝이야.
또 눈가리가 없네. 아, 씨발.
아, 때문에.
많이 놀랬나 보구나.
태아가는 아가야.
태아가는 지켜줘.
지켜줘야 해.
와, C4다.
C4 범위 장난 아니던데, 범위가.
C4 집 안에다가 이렇게 쳐가지고 뚫을 때
범인?
범위. 레인지.
범인.
범위. 이거 뭐야? 누가 MK47 총알 빼먹고 왔냐?
나 MK47만 세 자루 있었으니까 총알만 먹고 갔지.
아무것도 없는데? 지금 개가난한데?
거기 쌍시가 털고 갔음.
가진 건 총알 한 자루. 에라이 씨.
야, 발소리.
설마 나이스.
나이스. 한 명밖에 없어 정우?
아까 걔일걸?
기절 사망.
아까 걔인가?
응, 그런 거 같네.
신정만. 심정만.
정만이 컷?
컷 컷.
일단 빠지는 중.
컷 컷.
정만이 컷?
와.
걔 그쪽 라인도 파밍했음.
진짜 먹을 거 없다. 그럼 내가 뭐 먹으라고, 친구야.
여기 먹어야지. 내가 문 열어놨잖아.
나 빠져서 피 파는 중.
에라이 씨발.
아니 근데 여기 총 있음. 그거 피존도 있었고.
야, C4 던짐, C4 던짐.
나 이렇게 죽었다.
야!
설마 여기, 설마 여기? 이 집에? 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 집에, 그 집에. 그 집 바깥에.
씨발. 도망가.
씨발 씨발.
안 나가지는데 잠깐 큰일 났다.
삐삐삐삐 소리 안 남?
나는데?
왜 안 터져?
걸린다.
근데 우리 지금 원이 엄청 큰데?
아!
오!
피 달았다. <laughs> 쟤 여기 M4 밖에
우와!
씨발.
여기 밖에 집에 M4 있다 걔.
아니, 친구들.
응?
우리 나갈 궁리를 좀 해야 되잖아.
야,
여기 차 있대.
일단 여기 차 있음. 근데 파밍이 문제지.
<laughs> 우와, 집 안에 있는데 딜이 그렇게 바뀌어?
아, 근데 집안에 개 구석에 박혀있었는데 이렇다.
민규, 아이 그거 걔 저기 안에 제일 끝에 집에 M4 있다니까?
우와.
진짜 봐. 나 파밍 해야 할 거 아니야.
걔 도트는 있음?
야, 좆됐다. 여기 그거 소리 난다.
아, 그냥
글라이더 있다.
어?
여기도 글라이더 있나?
어, 아, 날고 있다, 날고 있다, 날고 있다, 글라이더.
글라이더 그 맵에
맞네, 여기도 있네.
아, 맞네.
보내자 저거. 근데 저거 똑같이 저거도 기름 채워야 돼.
에라이 씨발. nem포 안 쓸래.
SMG 누구임? 여기 벡터 그거 나 데킥 있음.
나도 있음. 못한 필요 없음.
M4 안 먹었음?
나 글라이더 따라감. 건방진 새끼.
가자.
SR 쓰는 사람 있음?
쓰고 싶지만 없다.
쓰고 싶지만 없다.
나도.
지금 약
정우 차 없지?
800원 남았는데?
응.
드링크 단 하나.
이거 뭔 소리야? 옥준이 거구나.
아.
야, 미안. 차 돌리다가 이거 차 찾아서 정우 태워야겠는데?
이거 차 박아서 KP 저렇게 깎였음.
자, 드링크 단 0. 약 없다.
나 드링크 4개 있어.
괜찮아, 괜찮아. 사람 잡고 먹으면 됨.
근데 구상이 없음.
오케이. 난 가로질러 뛰어서 가고 있겠다.
왜 방향을 아, 차 없었어.
차가 무거우니까 그게 안 된다. 핸들이 조절이 잘 안 된다.
어, 뚝배기도 없네.
뭐 C4에 뚝배기 날라감?
아니, 그냥 원래 없었다.
나 삼토바이 찾음.
그
삼토바이 있음?
응.
그럼 여기 한 명 내려서 저거 집 같이 먹으셈. 한 명 내려서 저거 집 같이 먹으셈. 오토바이 타고 오셈. 우리 민규 여기 앞에 저거 집 먹으러 가자.
가자. 어? 야!
야, 뭐야? 총소리 뭐야?
보신 것 같은데?
아, 저기 있다.
보시다. 어디?
보신 듯?
보시. 민규 우리 저거 파밍하러 가자. 뒤에 집.
싸, 달달한 보파밍.
차로 간다.
아. 보스 우지 참 좋아하더라.
템이 없으니까
어?
봇들은 맨날 우지 들고 있다, 우지.
옷이 뭐라고?
우지 들고 있다고, 우지.
우지를 좋아한다고.
마이크로 우지. 아, 이거
문 열려있는데?
야, 문 열려있는데?
문 열려있네. 파밍 됐나보다. 가자.
갑자기 좀 렉이 걸리네.
서클 잠기면서 그것 때문에.
M4 총알만 들고 와야겠다. 있을까?
아, 이거 답 없다 우리. 근데 비행기 경로가 이래서.
답을 만들어가는 것이다.
원 존나 머네?
오케이, 데킥 필요함?
너
나 필요해.
만날 수 있다면 전해주지.
좋아.
갑시다.
Oh yeah. Oh yeah. Oh yeah.
에라이?
3톤은 운전이 너무 거지 같아.
아!
어, 진짜 거지 같군.
<laughs>
오, yeah.
어? 뭐야.
저기도 박았네.
새끼야. 진하게 박았다.
우리 여기 좀 먹고 가자.
됨?
첫 서클인데.
어우, 야.
돼.
어쩔 수 없다. 여기라도 먹어야지.
와! 우리 저 앞에 먹지, 저 앞에.
나 연료통 하나 챙길게.
어. 아! 거칠다, 이 남자.
제어가 되지 않은 야성미.
뭐야.
오우야. 핑 끊기는 것 봐. 오우, 오우.
엄지글이 필요한 사람.
필요 없어.
홀로그램 필요한 사람.
엄지그립.
<coughs>
어!
나야, 붕대라도 좀 먹고 싶은데 붕대가 안 돼.
나 먹었지롱.
엄지그립.
해적의 법칙. 늦는 자는 버린다. 먼저 간다, 게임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차 왜 이래, 이거. 생긴 거. 이거 다 치일 것 같은데.
안 세워지는구만.
좆됐다. <laughs> 좆됐다.
오케이.
야.
간다.
왜?
차가 끼어가지고 안 세워진다.
왠게 우리 여기 앞에 도로에 차 있거든? 저거 좀 우리가 끌고 갈까?
어, 그러자. 그 핑만 좀 찍어줘. 근데 그쪽 바로 뛰어갈게.
여기 4번 핑 쪽으로 나가면은 딱 보일 거야.
아, 하긴.
어, 붕대 못 주웠네. 큰일 났는데?
오케이, 일로와.
이제 좀 아픈데?
있는 거 다 준다.
와, 붕대 19개. 레전드.
야, 구상이 왜 안 뜨냐, 근데?
나 구상 하나밖에 없어.
다 못 주웠네. 자리 없어가지고. 아, 그냥 가야겠다.
민규 붕대 있어?
나 붕대만 19개.
붕대만 19개?
쟤도 19개네. <laughs>
민규 거기 털었어.
어? 아, 이제?
어, 가자.
나 쪽으로 갈게. 어.
오케이, 차 구해올게. 기다려. 먹고 살고 있어.
붕대 일단 버텨봄. 뛰어. 존나 뛰어.
연료 넣어주고.
앞에.
삼토바이, 이거 삼토바이 탈래? 아니면 그냥 갈까?
가자. 내 연료 넣어줄게, 잠시만.
가면서 넣을 수 있을걸?
취소되던데? 취소됨, 취소됨.
아, 취소됨? 그럼 정우 태울 때 넣자.
아, 존나 아파.
아니, K 먼저 태워.
아니, 난 살 수 있다.
아니, 나 바로 들어갈 거야. 바로 서클 들어가야 돼, 우리 어차피 템 없어서.
K는 어떻게요?
난 살 수,
태워가야지.
여기서 약 먹어볼게. 약 찾아볼게, 여기서.
태영이 태우면서 붕대 좀 떨궈주면 될 것 같은데, 저 민규가.
아직,
근데 K한테 붕대 줬어,
나 아직 구상.
아파.
아까.
님 다 썼음, 이거.
아파. 나 너무 아파. 봐봐.
붕대 좀 들어가주세요. 붕대만, 붕대만. 됐어, 가자.
가자.
아파.
견뎌, 견뎌.
붕대 달다. 아!
이제 근데 저 약 없음. 다시 하다.
지금 탈 때 아니.
그냥 감.
그냥 가야 돼. 아.
있어, 가난.
아,
이 맛이지.
아파.
이 가난한 맛이지.
아파.
나 죽어.
이따이. 이따이.
붕대가 안 감겨. 아!
어, 감기인데?
<laughs> 나 왜 안 되냐? 어?
이따이. <laughs>
와, 됐다. 아, 됐다.
야, 운전자 좀 바꿔주셈. 나 붕대 하나도 없는데, 근데.
그럼,
오케이. 나로 바꿔. 나 어차피 구상 한 개라서.
내가 할게.
붕대 좀 떨궈주세요.
아, 그래?
나 구상만 빨고 어차피 약 먹을 거 없어서.
봐봐, 봐봐. 내 거 붕대 다 줄게.
<laughs> 잉, 운전 좀 해주세요.
어?
뭐야, 뭐야, 뭐야.
가자, 가자.
<laughs> 빨리 가자. 갈 수 있냐, 이거?
<laughs>
나 못 갈 것 같지?
아, 갈 수 있음, 갈 수 있음.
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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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이거
가능, 가능.
여러분들 저를 믿습니까?
줄기 전에만 들어가면 됨.
저를 믿습니까?
도착하기 전에만.
제 운전실력
믿습니다. 이거
아, 나 이제 붕대 없어.
믿습니까?
민규 이거 가다가 박으면 우리 그 어디 <laughs> quadra kill이지.
어? 여기는? 레드 존인데?
쫄지마, 쫄지마, 쫄지마.
야, 저 히오스 끝 보인다. 끝. 자기장 끝 보인다. 빨리 가자. 아.
와, 여기서 이 와중에 음료수 꺼내 마시는 부르주아 누구야?
아! 아! 아!
좆됐다, 기름 없다.
아, 나 연료통 하나 더 있어.
아, good! 이거 내리막길에서, 어? 앞에 flare gun 하나? 자, 사이 브레이크죠, 브레이크.
야, 민규 이거 약이 없어.
약 빨아, 약 빨아. 얘들아, 약 빨아.
나 끝이다, 이제.
<laughs>
약 빨아.
나 끝이다, 이제. 더 이상 없다.
빨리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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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야, 민규 내려봐. 운전 내가 할게.
출발, 출발.
야, 어차피 약 없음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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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빨리 타.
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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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
그 씨발 존나 가난하네 우리.
시간 없다. 빨리 뛰라 빨리.
망설일 시간 없다 우리는.
네.
그 1초 망설이다가 한 명 죽을 수도 있다.
우린 살아남아야 한다. 맞다, 우린 살아남아야 한다.
우린 달려. 이거 오오오오.
으아! 으아!
다 왔다, 다 왔다. 이거 직선으로 가면 들어갈 수 있다. 들어갈 수는 있다. 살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.
민규 그쪽 방향 위험한 것 같은데?
으아!
그냥 달려. 시간 없어.
없다!
시간 없어.
일로 가면 쉘터로 떨어지지 않나요? 아, 프리즌?
좆됐다. 나 죽음. 일단 서클 들어가야 됨.
아니야, 할 수 있어. 살 수 있어. 정신 차려.
살고 싶다고 말해!
살 수 있는 거 맞아?
살고 싶다고
살 수 있는 거 맞아?
이성준!
말해.
살고 싶다고 말해!
<laughs> 살고 싶어.
<laughs>
살고 싶어.
이성준 살고 싶다고 말해!
어? 어?
안 돼!
아!
살았다, 살았다.
<laughs>
자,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.
야, 세요.
앞에 가자. 더 없다, 어차피. 앞에 집 먹자.
앞에 집 박아, 그냥 4번.
어.
이거 어차피 답 없음, 우리.
그래. 여기 차 안에 더 있네.
아, 이거, 자, 살살 하셔야 됨.
야, 각자, 각자. 오!
아!
<laughs> 잘 있어라, 난 간다. 아! 아!
야, 잠깐만, 이거, 나, 아, 씨. 네.
어디서 통화임?
핑 찍어줄게, 여기, 여기, 능선.
아, 저기 있네.
아씨.
차 내려온다.
붙었다. 우리 잡으러 오는 듯? 보이지, 민규? 아, 정우네. 술 닦아 안 돼? 안 들어갔고?
안 들어와?
안 들어갔고?
앞에 붙었어?
응.
어, 우리 집 붙었다. 어, 나이스.
나이스.
에임이 장난 아닌데.
야, 김정우, 고춧가루 뿌려. 그거 없어?
간다 간다.
수류탄, 수류탄. 일단 마무리해. 안 돼! 마무리해! 어? 어렸어?
뭐야?
으아!
차 뒤에.
으아! 낑겼어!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안 돼!
아! 차 앞에 하나 더 있다.
정우 쪽에 두 명.
친구 살린다. 저, 민규 친구 살린다.
지금 가, 지금 가. 수류탄, 수류탄? 이 연막인데?
술탄이 없어!
그럼 그냥 가.
연막.
그럼 그냥 가.
술탄이 없어!
<laughs>
이야!
고춧가루 실패다.
할 수 있다. 아. <laughs>
점프 안 했으면 모른다. 인정?
그니까.
이번 판 우리 시작부터 너무 그거였다.
그래도 아, 방금 에임 나쁘지 않았다.
너무 너무 아쉽고.
아, 깔끔했다.
우리는 진 게 아니다.
응.
이겼다.
살아남았다, 우리.
우리는 우리만의 싸움을 이겨냈다.
어, 이겼다. 이 우리 한계를 극복해냈다.
나 화장실 한 번만.
나도 레디 받고 화장실 좀.
오케이.